왕에서 우리 숲을 사이로 춤추며 흘렀죠. 봄바람 따라 바닷가로 끝나비는 작은 가지에 내려앉아서 맞나? 그 다음 뭐지? 그 다음 그 다음 뭐지? 내려앉아서 그 다음 가사 안 사. 아, 생각이 안 나. 바라봤죠. 혹시라도 바람에 흘러갈까봐 잎사귀 뒤에 숨어 말했죠. 나는 나비야.
나는 나비야 작고 중요치 않아. 세상의 거대함 앞에 난 티끌일 뿐이야. 발이 저릴 때 날개를 펴 춤추며 만족해. 나는 나비야 중요치 않아. 내 몸의 힘은 공기의 흐름일 뿐 그 작은 날개로 시작돼. 네 날개로 너는 강한 나비야. 나의 힘이야. 네가 춤출 때 난 하늘 위로 날 수 있단다. 네 몸으로 공기 흔들며 그 춤을 출 때면 네 날개짓에 이 세상이 변해.